집도 사게 하는 쇼호스트 집사쇼 티비. 안녕하세요. 집도 사게 하는 쇼호스트 장지은입니다. 오늘은 내 집을 반드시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제 채널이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내 집 마련이죠. 자, 요거를 계속해서 주제로 두면서 제가 많은 정보를 드릴 텐데요. 내 집을 사지 않으면 한마디로 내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 알고 갑시다. 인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 헤지에 대한 개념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인플레이션이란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 즉 물가가 오르는 겁니다. 이때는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손해를 보고 실물 자산, 뭐 부동산이나 주식, 그리고 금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익을 보게 돼 있죠. 요즘 금리가 바닥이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넣어놓는 것도 현재로서는 손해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 헤지를 하셔야 되는데요. 물가가 오르는 것에 대한 내 손해를 줄이기 위해서 화폐를 자산으로 갈아타는 것, 즉 돈을 가지고 부동산을 사놓는다거나 주식에 투자한다거나 이렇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 집 마련은 이 인플레이션 헤지를 실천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집을 마련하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세월이 흐르면서 내 돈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집이라도 하나 마련해 놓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현재 은행에다가 돈을 많이 넣어 놓으신 분들이라면 이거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반영되는 어, 자산에 투자를 하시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요. 우리 가족을 위한 따뜻한 보금자리, 내 집 마련 필요하겠죠? 그걸 바로 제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러 집을 사? 나는 그냥 전세 살 거야. 나이가 들면 대형 병원이 있고 김밥집이나 수제비집 가까운 그런 근처에서 그냥 살면서 집 살 돈으로 일부는 떼내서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면서 그렇게 살고 나는 전세로 살 거야. 연예인들도 봐봐. 다 전세 살아. 나도 전세 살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얼핏 들으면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어, 이 경제 전문가의 얘기를 들으면요. 정확하게 틀린 말입니다. 이건 정말 정확하게 틀린 말이에요. 어, 왜냐하면 해마다 물가는 한 삼 퍼센트씩 상승을 하거든요. 물가가 오르는 만큼 반대로 내 돈의 가치는 하락을 하는 거예요. 삼 퍼센트씩. 자, 그래서 똑같은 물건인데 올해는 백 원 주면 살 수 있었던 것을, 어, 내년에는 백삼 원을 줘야 돼요.
더 오른다는 얘기죠. 즉 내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삼억이란 돈이 있어요. 이 돈으로는 충분히 집을 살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아 나는 아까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집을 사지 않고 십 년을 전세를 살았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자 보세요. 음, 나는 십 년 뒤에 주인으로부터 돈을 얼마를 찾아요? 삼억밖에 못 찾습니다. 주변의 지가는 어떻게 됐어요? 땅의 가치는 계속 올라가서 오억 정도까지 올라 있어요. 그러면 이분은 십 년이 지난 다음에는 삼억이라는 돈을 가지고는요, 내가 십 년 전에 삼십 평대 역세권에 살았다면 이제 십 년 뒤에는 주변의 집값으로는 다 올라버렸으니까 나는 더 이상 이제 전세로도 또 집을 사지도 못합니다. 똑같은 삼십 평대에 갈 수도 없을 뿐더러 전철역에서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 물가는 다 올랐는데, 물건의 가격은 다 올랐는데 내 돈의 가치는 반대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전세의 맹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반대로 집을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십 년 정도 뒤에 음, 자연스러운 물가 상승률 정도 반영이 됐고 다행히 집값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했다고 쳐서 한 오억 정도 됐다고 치면 내 자산도 오억이 됐고 주변 집값도 오억이 됐기 때문에 똑같은 삼십 평대 역세권으로 갈아탈 수 있죠. 그래서 반드시 집을 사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을 하는 이유도 그래요. 시간이 흐르면서 한 주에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이게 만 원, 뭐 만 오천 원으로 오르잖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이 흐르면서 물가가 오르는 만큼 화폐 가치는 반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게 물가가 반영되는 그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부동산, 그다음에 주식, 그리고 현물에 해당되는 금, 골드, 금덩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예, 많이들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전세를 산다는 것은 이거하고 똑같아요. 장롱에 현금을 넣어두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전에 장사하시는 분이 이 전대에다가 현금을 많이 가지고 오시잖아요. 할머니들이. 근데 이분들이 은행 갈 시간이 없으니까 막 밑에 방석에다가 또 막 벽장에다가 깔아서 이렇게 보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시간이 지나면 음, 이자 개념이라든지 뭐 화폐가 가치가 떨어진다는 이런 개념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 돈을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꺼내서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의 가치가 완전히 떨어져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전세를 산다. 그러면 내 돈을 장롱 안에 또는 방바닥에 깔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을 해도 되고 부동산을 해도 되는데 왜 꼭 부동산이냐 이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 자, 주식을 사도 우리가 살, 거주할 집이 필요하죠. 월세든 뭐 전세든 거주할 비용이 필요하신 거죠. 따라서 집에 투자를 하면요, 거주와 투자가 동시에 되는 거죠. 일거양득, 이게 되는 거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뭐 두 채, 세 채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한 채는 반드시 하시는 게 물가가 오르는 거에 대한 내가 그 헤지라고 하죠. 상쇄시킬 수 있는 그 투자처, 어, 그거를 마련해 놓는 것이 아주 현명하다는 거죠. 연예인들 얘기로 돌아가서 그분들이 돈이 부족해서 전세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 속을 들여다보면 투자처는 따로 있고요. 거주하는 곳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와 거주를 분리를 해놓은 거죠. 그분들 주변에는 얼마나 어마어마한 경제 멘토가 많겠습니까? 근데 우리 주변에는 없잖아요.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거고요. 우리는 열심히 발로 뛰면서 또 정보를 얻어야겠죠. 아이 떼어놓고 음, 새벽같이 일어나서 추운데 더운데 가서 몸도 힘든데 가서 열심히 벌어온 돈이잖아요. 그 돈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늘어나야지 그 가치가 하락된다면 굉장히 많이 속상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을 한 채는 꼭 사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는 거고요. 제 채널이 그 집을 한 채 꼭 마련하기 위한, 즉 내 집 마련을 위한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음, 그러면 내 집을 마련을 해야 되겠는데 과연 그 단계가 굉장히 여러 단계잖아요. 무엇부터 해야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무엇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